안녕하세요. 86년생 표주하입니다. 키 160, 몸무게 49, 많이 빼야겠죠?
왜요?
<laughs> 그리고 허리 26, 발 사이즈 235입니다.
아직 그런 거 없어.
MBTI는 ENFJ로 언변 능숙형이며 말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특기는 영어, 필리핀어, 춤, 피아노 연주 잘합니다. 앨범으로는 표에스더의 주님의 음성이라는 CCM 곡이 있고요. 앞으로 댄스곡과 발라드곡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KBS N Voice on the Street 프로그램에 출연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디션을 온라인 예선전을 봐놨습니다. 그래서 장윤정님의 사랑아라는 곡으로 일단 오디션을 본 상태입니다. 유튜브에 포항편으로 먼저 출전을 해보려고 하고요. 안 되면 또 도전할 것입니다. 계속 될 때까지 도전! 도전!
그럼 지금 1차 합격하신 거예요? 아니, 기다리는
예, 서류 합격해서
네.
아,
그 온라인 예선전 지금 진행 중이고요. 오늘 밤 11시 59분까지 합계 집계돼서 상위권 3위까지만 포항 축제에서 예, 공연을 합니다.
아, 포항 축제.
네네네. 첫 번째로 포항 축제.
그 일반인들 모아가지고 뭐 오픈형 오디션 봤다는 게 그거군요.
네네네. 네, 그 다음에 또 나중에 뭐 구리 지역, 저는 남양주에 살거든요. 그래서 구리 지역, 뭐 강남 지역 여기 있을 때도 다 나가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특기 먼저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필리핀어와 영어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Magandang umaga po lahat ng lahat. Ako si 표주하. Pupunta ako dito po kasi gusto ko show you sing, tsaka dance, tsaka act talaga tayo na lahat. Salamat po talaga. Pili mo ako, 표주하. 표주하를 뽑아주세요. Salamat po talaga. 감사합니다. Mahal po kita po kayo lahat na lahat. 사랑합니다. <laughs> 그리고 영어 보여드리겠습니다. My name is 표주하. I born in 1986 June 10. I live in Namyangju City with my parents and one dog. One dog name is Bokdol. He is very smart and handsome. And I lived in the Philippines and New Zealand when I was high school student and university student. I graduated high school in the Philippines, the City Montessori High School, and I studied dentistry course, 5 years And music course also study 1 year. So I can sing and dance and act and everything. So I want to show you sing, dance, act, and everything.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연기는 세 가지 준비했는데 일단 시간이 안 되시면 <laughs> 두 가지 보여드려도
아니,
네, 편하게
돼요?
편하게
보여주세요.
세 가지 다.
천천히 자기 자신 있는 것도, 근데 어디서
네.
아, 네네네.
따온 어떤 건지 설명을 조금 해주세요.
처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아이엠아이에서 배웠던 10월 대사에 있는 그 변호인의 송강호님 대사를, 예, 부담이 많이 되지만, 네, 도전해보고 싶어서, 네, 제 방식대로, 제 해석대로, 좀 국가에 대한 희망을 갖고 싶어서 이 대사를 준비해봤고요.
아, 송강호님 대사. 아,
그리고 좀 암울했던 시절은 지나고 앞으로 좀 좋은 정부가 네, 됐으면 바랄만 하는 마음으로 네, 준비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학생과 시민 몇 명이 모여서 책 읽고 토론한 게 국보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증인은 도대체 뭘 보고 어떻게 판단했습니까? 판단 근거가 뭡니까? 국가? 증인이 말하는 국가란 대체 뭡니까? 압니다. 너무 잘 알죠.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 그런데 증인이야말로 그 국가를 아무 법적 근거도 없이 국가 보안 문제로 탄압하고 짓밟았잖소! 증인이 말하는 국가란 이 나라 정권을 강제로 찬탈한 일부 군인들, 그 사람들 아니야! 여기까지.
짜증나는
다음으로는 반창고 영화에서 한효주 님이 하셨던 그 유튜브에서 그 명대사를 찾다가 보니까 이게 너무나도 하고 싶고 제가 맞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제 캐릭터대로 하겠습니다. 한효주님을 카피하기보다는 저는 제가 눈물을 흘려야 될 타이밍과 그것까지 다 계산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네, 잘 봐주십시오.
내가 사람들이 하도 똑똑하다 똑똑하다 그러니까 똑똑한 줄 알았거든? 근데 바보였어. 생각해보니까 당신이 내가 모르고 있는 것 같더라고. 당신은 내가 한 번도 가진 적이 없는 거 있지? 그래서 이 말 한마디라도 하고 싶었어. 사랑한다고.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든 어떻게 뭘 하든 사랑한다고. 내가 만약에 다시 당신 찾아오면 당신이 먼저 날 먼저 숨고 당신이 먼저 피해요. 난 자신 없으니까. 그럼 이제 나 가야겠다. 갈게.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리고 특기를 준비를 한 게 더 있는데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노래와 춤인데요.
아, 네.
MR을 틀고 해도 되겠죠? <laughs> 눈물이 This is, you know this is, 21 너와 마주치면 내 가슴은 롤러코스터 ride. 정신없이 흔들리다 결국 제자리로 와. Up and down, yes, I'm going down. 쉬지 않고 매일 돌고 돌고 도는 우리 사이가 갈리고 정신없어 랍시가 땀 곁에 있을 때면 생각 없이 웃기만 하다가 잠시라도 떨어지면 슬퍼져 난 미쳤나봐. Tell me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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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우리 도대체 왜 이래야만 하는 건지 너도 내 생각인 건지.
My mind's out of control. I just can't take it no more. Tonight I won't let you go. I say, please don't go. 내 곁에 stay. 오늘 밤만은 혼자 있기 싫어. Please don't go. 그대여 stay. 널 향한 내 맘이 영원할 수 있게. My baby, right. 이 밤의 저편 끝까지 let's fly, fly. 아침 해가 떠오를 때까지 one step and two steps to the left, to the left. One step and two steps to the right.
아,
감사합니다.
많은 걸 보여주죠.
너무 많이 봐주셔서,
에너지가 엄청, 엄청
아,
너무 미소로 봐주셔서 정말 작가 선생님이랑 반효숙 매니저님, <laughs> 반효숙 선생님 매니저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넘치시네요. 이 변호인의 송강호는
네.
굳이 이제 뭐라고 톤 자체를 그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본인처럼 그냥 하셨어도 대사나 이런 게 귀에 쏙 들어와서 그냥 여성 변호인으로서의 이렇게 대화법으로 하셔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고요.
아, 네.
예. 한효주 그 역할은 생각보다 보이스도 감성적으로 확 바뀌어서
네.
대사 톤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감사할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본인은 본인 캐릭터를 좀 찾아가야 되는 느낌이 드는데 이 한효주 역할은 이제 캐릭터 자체가 보이스만 좋은 거지 캐릭터상으로는 안 맞으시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아, 그러면 다음엔 혹시 제가 무엇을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어떤 캐릭터로?
주인공 연기 대사가 아닌 그 주인공을 받쳐주는 조연 연기를 하셔야 되는 게 나아요.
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쨌건 흥이 넘치시니까 그 포항 축제 관련된 거 조금 더 열심히 준비하세요.
네. 네. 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출연하시잖아요, 지금.
네, 깍두기 스님 시즌 1에도 셀럽 역할로 나왔었고, 시즌 2에서는 조연 역할을 맡았습니다.
어디, 넘버 2?
넘버 2.
어디 깍두기죠?
상위파. 지금 은수파에서 상위파로 바뀌었거든요.
여기 온수 깍두기파인데 이게 바뀌실 거예요.
네네. 상위 깍두기파에서 바꿨어요.
아, 그리고 혹시 요거 대본 숙제했어요?
제가 생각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아, 예, 한번 해주세요.
네. 아우야. 아니. 그 라면 안 먹을 거면 나 좀 달라고.
네, 어느 부분인지 알겠어요.
<laughs> 이 부분 준비했습니다.
그냥 제가 살짝 한번 할게요. 그러면 가수가 하고 싶으신 건지.
아, 저는 가수, 배우, MC, 리포터 다 하고 싶습니다.
아,
근데 다는 못해요. 다는 할 수 없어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최종 목표.
그러면 저는 배우가 최종 목표입니다.
음.
좋은 배역을 맡고 싶습니다. 작은 역할이라도. 네.
에너지가 막 분출을 막 이렇게 열정이 되게 넘치시거든요.
네.
근데 그게 연기에서도 좀 보여요.
네.
그러니까 열정이 넘치는 건 너무 좋은데 약이 하나도 없어.
네.
그러니까 이거를 아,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지?
그냥 강이야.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그 송강호선 처음에 시작하실 때 저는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리시고 발음도 좋은 편이세요.
아,
그래서 잘 들리네 했는데 약간 부담스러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 본인 톤으로 하는 게 좋다.
아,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이게 성대모사를 하시나?
네. 과하다. 음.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서 그게 좀 아까 라면도 그렇잖아요.
네, 네. 네.
그것도 너무 강으로 가시니까. 왜냐하면 그냥 일상적인 거고 조금 웃으라고 쓰는 대사인데 그걸 그렇게 하면 안 웃기거든요.
아, 네.
조금 문맥상 너무 이제 그 열정이 넘치시는 건 너무 좋은데 그게 너무 두드러지니까 연기 좀 힘들다. <laughs> 연기가 좀 강약, 강약, 강약 뭐 이렇게 가야 되는 부분이 약이 하나도 없으시네요.
아,
그건 조금 생각을 해보세요. 예.
네.
근데 되게 잘 외워오시고 제가 봤을 때는 그 열정이 좀 좋은 쪽으로 발현이 되면 훨씬 잘하시지 않을까.
그러면 약한 부분 조금 하나 더 보여드려도 될까요?
아니, 약한 부분은 이미 한효주 씨를 봤어요.
네.
한효주 씨를 봐서 감성적인 보이스는 알겠는데, 이
네.
어, 어.
깍두기파에서 이게 고정관념이에요. 내가 깍두기파. 무슨 조직품, 이제 말은 깍두기파니까 약간 그 나쁜 이미지?
네네네네.
약간 그런 게 보이다 보니까 목소리도 걸걸해야 되고, 강해져야 되고, 이러는데, 그럴 필요 없는 거죠.
다 세야 돼. 뭐 이런 느낌인 거지.
팔랑귀 역할만 맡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요.
너무 좋은 역할 맡았어요.
라면 좀 줘봐. 약간 이런 느낌인 건데, 그거를 이게 어깨에 힘을 좀 주시고, 항상 근데 저는 그 반창고가 되게 감성적인 거고, 톤도 좋으시고 다 좋았거든요. 근데 거기도 대사 치실 때 일정해. 약간 다 강인 거예요. 그런 거를 조금.
아, 주의를 해야 약.
예. 아니, 그러면 연기를 훨씬 더 잘하는 걸로 예, 훨씬 더 잘하게 되거든요.
네.
이 약간 그 설명충 같은 느낌의 대사를 하시죠.
예.
설명해주는 뭔가를.
그니까. 아, 아, 아.
아,
왜냐면 선생님이셨기 때문에.
아, 선생님,
네, 영어 선생님으로
네. 아, 이렇게 하니까.
아.
활동을 했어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필리핀어라든가 영어 자체도 가리키는 식의 이제 대화법 말을 이제 하는 거예요.
네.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듣고 보니까.
네.
아,
예, 아이들에게 뭔가를 이제 내가 이렇게 또박또박.
왜 어디에 올라가서, 더 하게. 네.
어,
그런 느낌 아니라 그런 느낌을 빼셔야 돼요.
음.
가리키는 게 아니라 전달해야 되는 방식으로 대사를 치셔야 되는데, 본인은 더 이제 약간,
네.
그러니까 모든 대사를 다 이 사람들한테 줘야 되기 때문에 오는 강압인가 보다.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아, 예.
맞아요.
아, 예, 조금 그런 리듬감을 조금 생각하고 하시면 연기하실 때, 예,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디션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한 피드백 잘 마음속에 새기고 머리에 새기고 잘 더 발전된 모습으로
네.
목에서 힘을 빼세요.
뵙겠습니다.
목에서 힘을 빼세요. 힘 빼고 저희처럼 그냥 아, 오늘 오디션 너무 즐겁게 잘 봤습니다가 돼야 되는데 오늘도 오디션을 즐겁게 잘 보고 이거부터 빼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편하게. 아유.
네, 편하게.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 그래요.
네.